KiMa님 육백, 구백육십, 아트님 칠백이십오, 저, 나 삼백십오야? 나 아까 삼백팔십오였는데 언제 삼백십오 됐지? <laughs> 창피하네. 점수 떨어지는 것도 몰랐네요. 엄청나게 고통받을 예정이다. 무서워지는군요. 저 좀 집중, 빡 집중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혹시나 대답을 채팅창 안 읽는 것 같아도 요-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빡, 빡겜 모드 갈게요. 아니, 진짜 이게 미, 믿을지 안 믿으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방송만 끄면 그렇게 연어런을 잘한답니다. 정말. 난 이게 답답해. 이거를 녹화할 때도 잘 안 돼요. 방송 끄고 녹화도 안 하고 있으면 너무 잘한단 말이지. 그래서 아니 이거를 시청자들한 시청자님들한테 <laughs> 시청자님들 시청자분들한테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무도 모르실 거 아니에요, 이거를. 그래가지고 내가 답답해가지고 누구인가 짐이 관심법을 하는데 누가 기침을 하는 말이야, 이 미련한 거사. 누구인가? 누가 간신 소리를 내었어? 간다 간다.
아, 맥스 아니네. 아, 맥스가 아니군. 다행이다.
<laughs> 저 고통 주러 오신 거 아니죠?
아니죠?
네, 믿습니다.
음.
오케이.
열아홉 개네. 오, 만조다. 우와. 누구지?
저희 방에 연어런 연어런 뉴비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가르쳐 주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리는 한 명만 들어야겠는데. 음. 그래요.
네.
어, 게임 이거 위험한데? 빠지고요. 빠지고, 너무 나오고. 살짝 쓰죠. 음. 어, 이거는 죽겠다. 아!
와!
이걸?
<laughs>
이걸?
와우.
어, 안, 안, 저기 끝에 어스케프 나왔어요. 안 좋은 장소인데, 저거는.
네.
일단, 알부터 채우자. 어, 이건. 그래서.
아니, 왜 이렇게 멀리 날아가냐?
어, 잠깐. 우와, 씨, 이걸 못 봤네.
자, 이제 알은 다 채웠고 살아남으면 돼요.
네.
이게 알 욕심내다가 죽는 사람 많기 때문에, 어, 알 채우고 나면 안전하게 플레이하시면 좋습니다.
네.
요거는 교육용 이벤트.
네. 오!
쓱쓱
좋았다.
갑니다.
오케이.
두더지, 두, 두더지가 따라올 때는 철망 위에 올라가면 안전하게 있을 수 있어요. 잉크 회복 안 되겠지만은.
네. 위험했다.
간만에 살모넌 에듀케이션이 진행중. 많이, 아, 아니겠네요. 하필이면. 쭉 아니고.
어, 안개.
박쥐 같은데?
어.
폭탄 한 마리.
오케이, 폭탄. 잡으셨네요.
네, 사왔어요. 어깨 패드 하나.
와! 오케이, 폭탄 좀 맞아.
어, 이거 비 온다. 으앗! 아! 할 수가 없네, 그거는.
오!
파워.
안 돼.
아, 잡았어요. 어, 이, 다 쪽에 있네?
네.
아, 빗나갔다. 아이, 이런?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늦었다.
아, 죽겠네. 살았네. 난 클리어 했으니까 도망가는 걸로 할게요.
네.
한,
와우.
자, 스물세 개.
스물세 개라니.
아까까지 max만 나와서 너무 좋아요.
<laughs>
아, 두더지 두 마리예요.
네. 한 마리 또 옵니다. 왜 쟤는 왜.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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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타워를 잡으러 가야 되는데. 잡으러 갔네.
아, 저 KiMa님이 유튜브에 올리신 그 젤다 사 단 깨는 거 봤어요.
네. 아, 그거요?
아, 너무 감명 깊었어요, 진짜.
<laughs> 에이사님도 그 정도는 고민할 수 있지 않나요, 그래도?
아, 근데 그, 아니에요. 전 생각지도 못했어요.
안 돼요. 아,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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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와! 이거 달기 위해서, 달기 위해서.
와, 차저 한 명. 역시 침착하시다.
끝.
야.
아, 조금 쫄았다. 아, 옥토패드 때문에.
네. 아니, 이렇게 어려운 난이도를 이렇게 편하게 깨긴 처음이네요. 고인물 파티.
한 시간만 같이 하시는 이거 max 볼 건데. 위원도 max. 스무 개가 max거든요.
음, <laughs>
몇, 지금 몇 프로지? 자, 이렇게 이천사백 점 모이는 max 뜨고요.
나는 잘 도망친 것 같다.
<laughs> 그럴 수 있죠.
어.
아, 맞다. 내가 좀 있으면 구백구십구여서 잘 안 오겠네? 한 판에, 한 판에 삼 퍼센트 오르겠네요.
오.
허허. 그러네. 끌어들이고요. 아, 아, 저거 안 좋은데?
그러니까요. 아,
이거 차저로 잡아주세요. 나이스.
아.
아, 반대편 가야 돼요. 어, 타워 로켓 나왔어요. 와, 여기 배, 배 나온다고? 에반데, 이건. 좀.
아, 이거 죽었다.
맞히자!
아, 이 맵 너무.
아, 이건 좀 힘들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좀 많이 꼬였는데? 나온 게 너무 안 좋았어, 저거. 어떻게 해봐야지, 일단은. 잡았다. 이제 알만 나오면 끝나는데. 끝나, 이게, 어, 깼네, 깼네, 깼네.
어.
어? 잠깐만, 이거, 일회용이 이십, 이십, 이십 개인데?
헐.
백육십칠 퍼센트가 아닌데? 이거? 아, 내가 이거 갱신 안 했나, 이거?
일 웨이브부터 이십 개.
갱신을 안 한, 아, 갱신 안 했네. 어, 백구십 퍼센트예요, 백구십 퍼센트 이거.
음.
백팔십삼 퍼센트네요.
와.
구십 퍼센트가 아니었네. 어제 거를 봤어, 어제 거를.
아.
구도자 한 마리.
네.
뒤로 오세요. 오케이.
못 잡았다. 우와!
아, 이게 안 닿네. 아, 너무 멀었나?
아이고, 제가 그 시야를 가렸습니다.
시작하는 게 아니, 저게, 저게 뭐냐.
네.
폭탄까지 거리가 멀었어요.
아, 네.
사거리가 안 닿네.
와우, 난장판이다, 진짜.
어, 이건 클리어했고요. 어, 그러면 다 잡았네. 유튜브가 구리니까요. 내 가기는. 유튜브 실시간이 워낙 구리니까 다 트위치 가는 거지.
그쵸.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구독자가 안정화되신 분들은 트위치로 가는 게 더 이득이에요. 오늘 아마도 내 유튜브 하다가 끊겨가지고 지금 한 이 분 동안 먹통이었는데.
음.
저도 유튜브에서 생방할 때 그 강제 종료되는 현상이 한, 하루에 한 번은 꼭 있어가지고.
예, 되게 심해요, 그런 게, 유튜브가. 그리고 좀 이제, 뭐, 어, 게임 같은 거 이름 카테고리 정하는 것도 불편하고, 너무 많이 불편한 게 많아요.
음, 네, 맞아요.
접근성은 좋은데. 트위치보다 사람 끌어모으기, 끌어모으긴 쉬운데, 너무 불안정해요. 대부분 이제 유튜브가 안정화되신 분들은 이제 유튜브 쪽에는 그 다시 보기나, 다시 보기나 편집 영상 올리고, 어, 나머지 이제 생방은 트위치에서 많이 하세요. 어, 아니, 이걸, 아, 이걸 이렇게 나? 잡긴 잡았네.
와! 비상탈출!
좀 잡아야겠다.
와, 레인메이커.
유튜브는 파트너십을 해야 이제 그, 유튜브, 아니, 유튜브 아니, 트위치가 파트너십을 해야지 유튜브에 있는 브이아이피 같은 구독을 활성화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트위치 가서 구독만 하면은 이제 매월 정기 구독해가지고 돈 버시는 분들 많지.
네.
유튜브는 영상, 영상 올려서 광고비만 먹어도 되니까.
오, 되게 나 혼자 남았다. 안 돼요.
아무 수 있겠어요? 어, 살렸네.
오, 오, 오.
풀려있네.
네. 다행히. 와, 혀- 방금 진짜 눈앞이 캄캄했어요.
아,
침착하지 못해.
그렇지.
아,
저번에 합방했을 때 해리포터 얘기했었지.
네.
그때 기억나네.
완전 오래전이네요.
진짜 오래됐죠.
네.
음. 그때 방송 끄고 있었는데, 그때는.
네.
방송 끄고 할 거 없어가 돌아다니다가, 어, 에이사님 방송하네? 하고 들어갔었는데.
네. 맞아요. 그때 유튜브 하고 있었을 때라 그땐 딱 알아봤죠. 너무 어렵네요, 거참. 아, 친구 요청해주시면 다 받아드립니다. 지금 친추 안 받은 지 꽤 됐네.
어, 저분도 내 방송 오는 고인물인데.
네. 방송 저 보러 갈 때마다 계셨어요, 저분. 매니저님이시죠?
그렇죠, 그렇죠. 네.
다른 사람도 아는 고인물. 이제 인정할 때 됐다. 끝까지 고인물 아니래, 자기가. 아우, 진짜.
고인물 특징, 자기 고인물이라고 말 안 함.
그럼, 그럼. 나이스. 타워. 뒤에.
제가 잡을게요.
그래서 축구 얘기 나왔구나. 이거를 대준다고? 타워는 내가 잡아야겠다.
와, 탄 두 마리. 세 마리.
폭탄 냅두세요. 제가 잡을게요. 한 개 더. 에, 어, 아트님 들고 오네. 아, 나 또 본비션에 있어 보니까.
<laughs>
보통 맞는다.
아, 차라리 제가 못 미쳐야 되는데.
본비션만 아니면 되게 괜찮은데. 아, 뭐, 뭐라도 할 수 있을 건데. 아재 개그가 또 타워. 어깨패드. 두더지 와요.
네.
아트님한테, 아트님한테. 잡았고. 한 마리 더.
와! 아우, 이런.
오, 잠깐만.
와, 연어들아.
아.
길 다 막고 있네.
됐어. 저거 잡아야겠네.
타워 두 마리 떴어요.
어허. 떴네.
으아, 제발!
와우. 도망가야겠다, 이건. 우앗, 우.
그럼 도망가는 게 맞다. 아, 잠깐만, 얘들아. 으앗! 아, 정말 롤러는 답이 안 나온다.
마지막 웨이브. 제발, 어, 오케이. 슈퍼, 좋아.
아, 만조네. 아, 저기 빨리 가 있어야겠다. 이쪽 안 나왔고, 다행이네. 어깨 패드. 잡았다. 잡았나? 아, 한쪽에 안, 안 들어갔네. 에이, 이게 안 되나? 아, 떨어졌다. 어, 나한테 어그로 끌렸네. 나이스, 이거.
와! 이걸?
오, 살았네요. 어떻게 살았지?
네. 이걸 죽었네. 와우.
아, 이거 써야겠다. 아, 아니! 아, 이거, 이거 못 빠져나갔네? 저거 위험한데? 조심하세요.
아이고.
아, 이거 살았다.
아이고, 죽었다, 또.
나이스! 그냥 클리어했다. 채우고, 도망가야겠다. What? What? 살려, 살렸고. 후.
오! 캬.
이렇게 어려운 걸 해봐야, 어, 다음에 하실 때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laughs>
어려운 것도 해봐야 돼요.
그럼요.
야, 내가 맥스도 해봤는데 이걸 못 깨네, 이런 말 할 수 있다니까. <laughs>
두콩님 이제 몇 점이시죠, 그럼?
강하게 자라야 됩니다. 강하게.
백 점? 아, 그래서 max 안 나왔구나. 강하게 크시면 됩니다. 나중에 하면은 공방 가도 사백 찍을 수 있는 실력이 될 수 있어요. 이거는 두더지 같은데? 두더지예요. 뒤로 오세요. 타워는 없고 한 마리 더. 많은 사람들이 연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재밌는 걸 왜 안 해?
그니깐요.
근데 잘해. 어, 이거, 어, 잠깐! 아니, 이걸! 어, 어, 두더지 두 마리예요.
네. 어, 타워, 타워. 타워 세 마리? 두 마리구나.
어,
와.
이쪽에 어떻게도 하나 잡으러 가고.
안 돼! <laughs> 갈 곳이 없어. 아, 이걸 살았다니?
음흠. 끝났네. 음.
두더지. 죽었다. 에임의 상태가?
하...
<laughs> 깊은 한숨.
아, 착지를 한 개 날리기 너무 크다. 아, 그냥 날라왔거든요.
어, 자살점.
어, 착지다. 자, 모르시는 분은 건드리지 마세요. 아트님 알고 보니까 좀 쉬울 거야. 그쪽 아니고.
네.
여기. 저기, 맨 끝에, 맨 끝에. 반대편 맨 끝에. 아, 여기 제일 한 장소인데 여기 나와버리네. 어, 어, 본진 간다, 본진 간다. 때리지 마요. 본진 간다.
네.
고, 때려, 때려, 때려요. 나이스. 어, 좋은 장소.
우와.
어, 근데 어, 루트가 좋아가지고 괜찮았네요.
아이고, 잘못 때렸다. 반대쪽.
이게 왼쪽, 왼쪽 갔으면은 안 좋았을 건데 반대쪽이더라고. 이쪽 가봐야겠네. 나이스. 찾았어요, 저기.
네.
어, 제트팩 컷.
이쪽으로 오려나?
어, 아, 이게 범위 공격으로?
아. 음.
그래서 또 일로 간다. 한 마리 더 찾으면은 무난히 클리어하겠네요. 지금은 좀, 어, 이것도 한 다섯 개 이상 넣고 이걸로. 아, 아, 이놈의 블래스터는 정말 찾기 할 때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어우, 야, 또, 또 때릴라. 알이 하나 나야겠다. 한 마리 더, 더 찾으면 돼요. 한 마리만 더.
네.
작게 나왔고, 이거? 응, 이쪽이다. 어, 이거, 그, 저기, 제 가까운 거. 아트님 가는데. 예. 아트님 잘하네, 이제. 끝내요. 알 넣나요? 어,
그,
어, 저것도 찾네.
오, 대박.
나이스.
땅 꺼지겠어요.
아트님이 잘 찾아. 어. 족보를 다 깨고 있네요, 이제. 내가 만들어준 거.
자,
약간 설명드리면은, 저 간헐천은요, 어, 한 개 때렸을 때, 낮게 올라오면은 그 매너가 멀리 있다. 그리고 이제 높게 올라오면은 그 매너가 가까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멀리 있는 걸 쳐본 다음에 높게 올라오면은 주변 것을 치면 되고, 그게 아니고 낮게 나온다면은 그 다음 멀리 있는 걸 가야 돼요. 제가 모든 맵의 족보를 정리해놨기 때문에 그거 보러 가시면은 돼요. 그래서 투게더에 올라와 있습니다. 뭐 링크 드릴 수도 있고요. 아, 아, 안 들어갔다. 아, 이게 안 들어갔네. 자, 상황이 지금,
아이고. 아, 어서 오세요.
아, 절로 보내네, 이거를.
어딨지? 어, 오케이. 아우, 환장하겠다.
아, 이거 좀, 아, 좀 안 좋네요, 이거.
낭비했다.
아, 이거 안 닿나? 뒤에 폭탄 한 마리. 했네요.
어, 됐다.
오!
오.
마무리는 착지지.
그거 족보라기보다는 이제 찾는 방법을 좀 나름 쉽게 하는, 쉽게 하는 거예요. 요거는 필요하신 분 있을까봐 에이사 방송에 링크 드려도 될까요?
네. 저도 한번 보고 봤던 것 같긴 하지만.